안녕하세요. 인천 서구 수화신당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.
저 이제 마지막 돼지띠네요.
네, 돼지띠예요.
네.
네, 돼지띠인데 40세이신 계해생이신 분들 이전에 신축년에도 힘들었고요. 신축년에 힘들었어.
음,
힘들게 힘들게 넘어오는데 임인년에도 임인년까지는 좀 힘드셔야 돼.
음,
왜냐면 이게 힘든 게 임인년에 힘들어지는 게 아니야. 이분들 계속 끌고 왔던 그런 힘든 게 임인년까지도 이어진다는 얘기예요.
네네.
이게 하루아침에 회복될 수 있는 힘듦이 아니었어. 특히나 장사하시는 분들, 장사 가게 터 있잖아요. 그 보름에 한 번씩 장사하시는 분들 보면 그 가게 안이 되게 어두워 보이거든요. 보름에 한 번씩 장사 터에다가 막걸리 좀 놔. 세 병씩. 그러면 조금은 나아질 거예요.
네네.
네, 그러면 그렇게 그 안에 이렇게 막 휑하고 적막하지는 않을 거야. 응? 그러니까 보름에 한 번씩 막걸리 좀 놔요. 한 세 병씩 놨다가 그냥 그 주변에 쏙쏙 뿌려드리세요.
네.
장사 다 끝내놓고 잠깐 그 가게 앞에 한 새벽 곳곳에 새벽 놨다가 한 5분 10분 뒀다가 싹 다 뿌려드리고, 그리고 좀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조금 기운이 바뀔 수 있거든요.
네네.
전반적으로 40세이신 분들, 계해생이신 분들은 그 전부터 힘들었던 게 쭉 끌고 오는 거니까 임인년까지는 조금은 고생고생하고 넘어가셔야 되겠다. 그런데 그게 언제쯤 9월 달쯤부터는 양상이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.
음,
양상이 조금씩 달라지니까 그래도 임인년에 후반쯤 되면은 조금 펴지니까 그 전까지만 조금만 더 고생하세요.
네네.
52세 신해생이신 분들, 자, 52세 신해생이신 분들 물 들어왔어. 52세이신 분들 여자건 남자건 괜찮아.
<laughs> 네.
근데 52세 신해생이신 분들은 남성보다는 여성이 우세.
아, 그래요?
임인년에는 여성이 기운이 더 우세.
음.
물 들어왔어요. 그 물이 뭐 해야 돼요?
노조와요, 노조와야죠.
노져야 돼요.
네.
노져야 되는데 그 물이 얕은 물 아니야. 얕은 물이 아니라 물이 깊단 말이야.
네네.
그러면 그 깊은 물은 깊게 들어와. 쉽게 얘기하면 운은 크게 들어와요.
아, 예.
운은 크게 들어와. 운은 크게 들어오는데 내 그릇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내가 받아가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
네.
이때에는 임인년에 52세이신 분들은 자신 있게 좀 크게 크게 움직여요. 크게 크게. 물은 크게 들어왔어. 자기 그릇만큼 담아가는 거예요.
네네.
그러니까 노저으세요. 노.
네네. <laughs>
깊게 깊게 깊숙이 저어. 그러면 좋은 운 들어오니까
그럼 이런 분들 좀 운맞이 이런 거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하면 좋지.
하면 좋아요? 아,
하면 왜냐면 보통 이런 운이 제가 말을 막 이렇게 과대하게 과장되게 표현할 줄 모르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무덤덤하게 얘기하는데, 제 가슴에 느껴지는 이 물의 깊이가요, 굉장히 커요.
아.
그러니까 지금 제가 12띠를 다 했잖아요. 이렇게 큰, 전에 제가 운 맞아주세요, 운, 뭐 병, 무슨 생인가 했었잖아요. 병진생인가? 그분 운 맞아주세요, 운 그랬는데 지금 52세 신해생이신 분들 그 운 더 커요.
음.
되게 크게 들어와.
음.
심장이 두근거릴 만큼 되게 큰 운이 들어와요. 그래서 이분들 이때부터 이거 잘 맞잖아요.
음.
잘 받으면 이게 그냥 부자 되는 거가 아니라 거부.
거부, 거부.
거부. 그러니까 그만큼 큰 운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심장이 두근거릴 정도니까 이게 물이 들어오는데 되게 깊게 들어와.
음. 네네.
되게 깊게 들어오니까 잘 좀 받아서 갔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자기 그릇이 안 큰 사람은 그릇을 키워서라도 좀 많이 받아가야 돼.
음.
그러니까 우리 말로는 그릇을 키우는 게 그릇, 운맞이 굿한다 그런단 말이에요.
네. 음.
우리는 그런 사람들은, 그러니까 그릇이 이미 큰 사람은 자기가 그릇이 크니까 많이 받아가겠지. 그동안 계속 이때를 위해서 준비했던 분들은. 응? 근데 그런 분들도 더 큰 사이즈를 키우자고 그런 분들이 사업굿 하시는데, 그릇이 작은 사람은 그만큼 자기 그릇밖에 못 받아가니까 52세이신 분들 정말 평생 한 번 들어올까 말까 한 굉장히 큰 물 깊이의 물이 들어온다.
음.
염두에 두세요. 그거 부럽네요. <laughs> 진짜 부러워요. 64세 기해생이신 분들 집 이사하세요. 이사하셔서 소파 놓으실 때 현관을 마주보고 놓지 마시고요. 현관을 등지고 놓으세요.
음.
그러니까 사람이 앉았을 때 현관이 안 보이게.
네.
그렇게 놓으세요.
음.
인테리어 하실 때. 그러면 본인들의 기운이 빠져나가지 않고 안으로 싹 모일 거니까 좋은 운들이 모여서 그게 좋은 상승작용을 하니까 그거 인테리어 하나만 얘기를 해주시네. 64세 기해생이신 분들.
음. 알겠습니다.
끝!